대한민국과 일본의 항공감시정찰 자산 분석 조기경보 통제기 추가 조달 및 백두정찰기 교체 확정. 안녕하십니까, KKNB 시청자 여러분. KKNB 지킴이 캠페인입니다. 바로 며칠 전인 2010년 6월 28일 해외 유명 군사전문지 디펜스블로그닷컴은 우리나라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추가 도입과 백두정찰기 개량에 관한 분석을 주요 헤드라인 기사로 실었습니다. 현재 세대가 운영되고 있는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27, 37의 신형 공중조기경보통제기 2대가 추가되고 노후화가 심하게 진행된 통신감청정찰기인 백두정찰기 4대를 교체한다는 내용을 골자로 하고 있는 기사입니다. 그동안 우리 공군은 전술기 확보에 주력하느라 정찰기, 공중급유기 및 수송기 같은 각종 지원기 확보 사업에 신경 쓸 여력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전술기술자와 능력 면에서는 일본 항공자위대와 큰 차이가 없는 수준까지 발전하게 되었지만 지원기 전력에서는 아쉽지만 큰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료 조사를 통해 공부를 해보니 특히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A와 정찰기 전력에서의 차이는 너무나도 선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군에게 주어진 숙제가 아닐까 싶네요. 지금까지 육군 위주로 성장해왔던 대한민국이었을 뿐만 아니라 전술지원기 할 것 없이 모두 다 수입에 의존해야 했던 공군이었기에 배정되는 예산은 늘 빠듯할 수밖에 없었고 관련 방산기술의 발전도 느린 편이었습니다. 우리 손으로 만든 세계 정상급 수준의 전차와 이지스 구축함 등은 이미 개발이 끝나 실전에 배치되어 있는 데 반해 팩스로 상징되는 국산 전투기가 실전 배치되려면 아직도 더 많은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에서도 이런 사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개인적으로는 FA-50에서부터 이어진 국산 전투기 개발 노력이 FX를 통해 성과를 내는 그 순간부터 대한민국은 아마도 스스로의 힘으로 5세대 이후 전투기를 생산할 수 있는 그들만의 리그에 마지막으로 입성하게 되는 나라가 될 것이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한 상세한 제 생각은 조만간 잘 정리해서 별도의 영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먼저 해외 군사 전문지 디펜스블로그닷컴이 2020년 6월 28일 게재한 기사를 살펴본 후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원문은 노란색 글자로 표시됩니다. 대한민국의 방위사업추진위원회 디펜스 프로젝트 런모션 카메라는 2020년 6월 26일 항공감시정찰 능력을 제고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서 공중조기경보 통제기 레이더를 해외로부터 더 많이 도입하겠다는 대한민국 공군의 계획을 승인했다고 무기조달청이 밝혔다.
대한민국 방위사업청은 성명 발표를 통해 한때 국내 기술로 조기경보 통제기를 개발하는 방안이 논의되기도 했었지만 그 대신 내년인 2021년부터 2017년까지 1조 5,900억 원의 예산을 들여 해외에서 더 많은 공중조기경보 통제기를 도입하는 프로젝트를 시작할 것이라고 밝혔다. 이 성명에 따르면 대한민국 공군은 조기경보 통제기 2대를 추가로 구입하는 방안을 지속적으로 추진해왔다. 현재 대한민국 공군은 2011년부터 보잉 7.37의 2대를 운영해오고 있다. 방위사업청 관계자는 이번 프로젝트는 북한과 중러일 등 주변국들에 의해 증가하고 있는 안보 위협에 보다 더 효과적으로 대처하고 공군의 감시 정찰 공백을 최소화하기 위한 것이라고 말했다. 다목적 전자식 주사배열 레이더가 장착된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에는 두 개의 측방감시 소자 배열과 함께 endfire 기법을 사용해 레이더 빔의 방향을 항공기의 앞쪽 혹은 뒤쪽으로 조종하는 타폐 소자 배열이 포함되어 있다. 여기서 endfire 기법이란 안테나 옆에서 각 소자가 생선뼈와 같이 등뼈의 직각으로 평행하게 배열되어 있고 등뼈 방향으로 최대 전력을 방사하도록 되어 있는 구조를 뜻합니다. 종종 array라고도 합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단 한 대의 조기 경보 통제기로도 한반도 전역을 감시하는 것이 가능하며 최대 1,000개의 공중 목표물이나 지상 목표물을 동시에 추적할 수 있는 능력을 보유하고 있다. 공중조기경보 통제기는 이러한 감시 정찰 능력 외에도 실제 전투가 벌어졌을 경우 전투를 지휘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다. 기체 조종을 담당하는 승무원 2명과 6명의 10명 정도 되는 임무수행 승무원들이 탑승한다. 방위사업추진위원회는 또한 보다 선진화된 백두정찰기 확보 사업도 승인했다. 방위사업청에 따르면 이 계획은 8,700억 원의 예산으로 2021년부터 2016년 사이에 추진될 예정이다. 원격 제어 및 신호 시스템을 갖춘 백두정찰기는 북한의 신호 정보를 수집하는 임무를 수행하게 돼 있다. 현재 대한민국 공군은 한 대 백두 정찰기를 운영하고 있으며 이 4대를 보다 선진화된 기체로 교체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고 방위사업청은 밝혔다. 해외에서 플랫폼을 구매한 뒤 그 플랫폼에 대한민국 국내에서 개발한 각종 시스템들을 장비할 계획이며 이렇게 업그레이드된 백두 정찰기들은 우리의 비밀 정보 수집 능력을 더욱 향상시켜줄 것으로 기대된다. 방사청 관계자는 말했다. 지금까지 해외 군사 전문지 디펜스블로그닷컴이 2010년 6월 28일 게재한 기사를 번역해보았습니다. 이로써 대한민국 공군은 6대의 공중조기경보통제기와 10대 금강 백두 정찰기를 보유하게 될 예정입니다. 저처럼 각종 군사용어가 익숙하지 않은 분들을 위해서 먼저 용어부터 익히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도대체 공중조기경보통제기 ANC와 정찰기 레이카나 aircraft는 어떻게 다른가?
라는 의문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조기경보 통제기는 레이더 기지를 공중으로 띄운다라는 개념에서부터 출발한 지원기입니다. 지상에 위치한 레이더 기지는 높은 산맥 같은 자연 지형의 영향을 받기 쉬우며 적의 파괴 공작과 공습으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대규모 방공시설과 경비대가 필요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게다가 지구는 둥글고 레이더파는 직진을 하기 때문에 지상 레이더 기지에서 10m 정도만 벗어나면 지상과 레이더 사이에 빈틈이 생기게 되죠. 이런 빈틈을 노려 저고도로 침투해오는 비행체를 탐지하기도 어렵습니다. 하지만 공중에 떠서 움직이는 레이더 기지인 조기 경보기 요원이 레이더 분리는 공중에서 레이더파를 뿌리기 때문에 자연 지형의 방해 없이 탐색이 가능합니다. 그뿐 아니라 계속 이동하기 때문에 지상 레이더 기지보다 더 넓은 지역을 탐색할 수도 있고 적의 공격을 용이하게 회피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기 경보기의 뛰어난 탐색 능력에 지휘관제소의 역할까지 덧붙인 것이 바로 공중조기경보통제기 ANC입니다. 말하자면 공중으로 떠다니는 레이더 기지이자 사령부인 셈입니다. 굳이 지상 관제소를 거칠 필요 없이 공중에서 강력한 레이더로 적기를 탐지 추적하고 바로 관제를 해버리니 전투 효율성이 엄청나게 높아지게 됩니다. 조기경보 통제기의 도입은 그 국가의 공군력을 두 배로 만들어준다는 말이 괜히 나온 말이 아니라는 뜻이죠. 다음으로 정찰기 나라선 크라프트의 개념입니다. 정찰기는 조기경보 통제기와는 달리 적진으로 직접 비행하여 정보를 수집하는 항공기입니다. 재미있는 점은 역사상 최초로 항공기를 전투에 활용하여 탄생한 것이 바로 정찰기라는 사실입니다. 전장에서 정보는 곧 승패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였기 때문이죠. 이 정찰기들은 정찰 방식에 따라 영상 정보를 위주로 수집하는 쌀 정찰기와 레이더 신호 무선 통신용 신호 등의 전자정보를 위주로 수집하는 전자정찰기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정찰기들 중 금강 정찰기가 바로 영상 정보를 수집하는 정찰기이고 백두 정찰기가 전자정보를 수집하는 전자정찰기입니다. 금강 백두 정찰기들은 모두 미국 레이시온이 만든 포칼 ATXP를 정찰기로 개조한 것들이죠. 이렇게 공중조기경보 통제기와 정찰기의 차이점을 알아보았는데요. 우리 공군이 예전부터 금강 백두 정찰기를 운영하고 있었다는 사실은 이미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신형 백두 정찰기가 개발되어 실전 배치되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제가 번역한 해외 기사에서도 공군이 기존에 있던 내백두 정찰기를 신형으로 교체하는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는 표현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 알아본 뒤 한국과 일본이 보유하고 있는 공군 감시정찰 자산을 한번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금강 백두 정찰기 사업은 미국에 절대적으로 의존하고 있었던 대북 정보 수집 능력을 독자적으로 갖추기 위해 1991년부터 추진된 정찰기 사업입니다. 당시 프랑스의 펠리컨 2000과 미국 세스나의 사이테이션스의 미국 레이시오니 보컬 A현 XP가 경합을 벌였으나 이들 중 크기가 제일 작고 속도도 느린 미국 레이시오니 호크 XP 항공기가 금강 백두 정찰기 기체로 선정이 됩니다. 하지만 도입 이후 실전 운용 중에 여러가지 기계적 결함이 발견되고 정찰기로서 가장 중요한 채공시간도 당초 이야기되었던 5시간의 절반도 되지 않는 2시간 15분에 불과한 것으로 드러나면서 공군의 불만이 극에 달했습니다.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기종 선정 이후 끊임없이 제기되었던 무기 로비스트의 로비 의혹이 이후 김대중 정부 때 사실로 확인되었는데 이것이 바로 린다 김 사건이었죠. 이에 대한 더 자세한 내용은 KKMD가 다루는 주제바뀜으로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결국 문제가 다양했던 기존의 금강 백두 정찰기에 대한 수술이 불가피했습니다. 영상정보 수집이 주임무인 금강정찰기의 경우에도 애당초 글로벌 호크의 해상도와 동일한 30cm 해상도의 합.